증류수에 비티비 용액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티비 용액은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녹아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비티비 용액을 물에 넣으니 초록색이 되네요. 같은 방법으로 용액을 더 만들겠습니다. 비티비 용액이 들어있는 병에 숨을 불어넣겠습니다. 날숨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비티비 용액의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비티비 용액에 이산화탄소가 많이 녹으면 산성이 됩니다. 비티비 용액의 성질에 의해 산성이 되면 노란색이 됩니다. 따라서 용액의 색깔이 노란색이 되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녹아있는 것입니다. 나머지 용액도 실험을 위해 날숨을 불어넣습니다. 주의할 점은 날숨을 불어 넣을 때 용액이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병 두 개에 검정말 잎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검정말 잎은 수생식물이라 물속에서도 광합성이 가능합니다. 병 하나는 불투명 컵으로 덮어서 빛을 차단해줍니다. 색깔 비교를 위해 중성인 비티비 용액 병을 하나 더 두겠습니다. 자, 이제 빛이 충분한 상태에서 네 개의 병을 두고 관찰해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십칠 시부터 다음날 아침 팔 시까지 진행한 실험입니다. 빛의 양을 통제하기 위해 저녁에 학교에 있는 조명 장비를 다 끌어와서 실험했습니다. 여러분이 구독을 누르는 것은 일 초밖에 안 걸립니다. 살포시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얼마든지 문의주세요. 우선 한 시간을 경과시켜 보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 병을 잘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찰해보면 세 번째 병의 색깔이 노란색에서 초록색으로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이 경과했는데 불투명 컵으로 덮은 컵을 치우고 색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불투명 컵으로 덮어놨던 네 번째 병의 용액의 색은 여전히 노란색입니다. 뒷배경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아 병을 두 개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빛에 한 시간 노출시킨 검정말 잎이 들어있는 병은 초록색입니다. 따라서 광합성에 의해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빛이 차단된 병에 들어있는 용액의 색은 여전히 노란색입니다. 따라서 용액 속에 녹아있는 이산화탄소 양은 여전히 많습니다. 두 시간이 경과한 후 비티비 용액의 색깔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색깔 차이가 확연히 보이시나요?
빛에 두 시간 노출된 검정말 잎이 들어있는 병의 색깔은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따라서 이산화탄소가 식물에 더 흡수되면서 염기성인 파란색 용액으로 바뀌었습니다. 빛이 차단된 병은 여전히 노란색입니다. 빛이 없는 경우에는 광합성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호흡만 일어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서 여전히 노란색입니다. 이와 같이 광합성에는 빛에너지가 꼭 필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시간을 경과시킨 후 색의 변화입니다. 밤에 둔 식물과 병으로 가렸던 식물 모두 비티비용액의 색이 노란색입니다. 밤에는 빛이 없어서 광합성은 하지 않고 호흡만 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여 노란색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검정말이 광합성을 하여 물에 녹아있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용액의 색이 푸른색으로 변했고, 검정말이 호흡만 하여 이산화탄소가 발생된 경우 용액의 색이 노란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